딥페이크의 순기능을 꼽는다면 교육 분야를 들 수 있습니다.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 딥페이크로 구현한 AI 선생님은 어떠한 글과 그림보다 효과적인 수업을 제공할 수 있죠. 영상 속에 등장하는 인물은 실제 모습을 촬영한 여러 데이터로 만든 AI 캐릭터인데요. 목소리 또한 합성으로 구현한 겁니다.
Hey, I am a Sam Hamilton. It was very hot today.
텍스트를 입력하면 실제 인물이 말하듯 자연스럽게 나오는 표정과 목소리.
How was your day, Wade? Oh, I am so sorry to hear that. I can ask William and Bentley to make you feel better.
실시간 대화까지 가능한데요. 바로 대화형 AI입니다.
딥러닝 음성합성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단 그 사람의, 원래 사람의 억양과 말하는 스타일까지도 거의 그대로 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야에 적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요즘에 비대면 시대에 더 각광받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1대1 상담이라든지 교육, 그다음에 라이브 방송, commerce 이런 것에도 다 전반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요즘에 이 기술을 활용해서 은행이나 매점 같은 데 키오스크에도 도입이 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최근 무인 키오스크, 금융앱 가상설명서 등 AI 아나운서 활용 범위는 점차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와 비슷한 영상을 제작하는 기업의 입장에서 가짜 뉴스 등 기술 악용에 대한 감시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대학교와 딥페이크 영상 탐지 대회를 개최하며 인식 제고에 나섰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딥페이크 탐지 기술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딥러닝 음성합성 기술은 영상 부문과 함께 주목받고 있는 분야입니다. 특히 AI 아나운서는 실제 뉴스를 진행하듯 행동과 표정, 그리고 발음까지 자연스럽게 구현이 가능한데요. 텍스트만 입력하면 짧은 시간 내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촬영과 편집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 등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같은 비대면 시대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죠. 그렇다면 AI 아나운서와 실제 아나운서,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확인해 볼까요?
일본에서 2달 가까이 발령한 코로나19 긴급사태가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이달로 모두 해제될 전망입니다.
일본에서는 코로나19 긴급사태가 2달 가까이 발령돼 있는데요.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이달로 모두 해제될 전망입니다.
일본 정부는 올림픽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감염자 수를 최대한 줄이려 고심하고 있지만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코로나와 올림픽 어떻게 될지 도쿄 특파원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딥페이크는 단순히 얼굴만 합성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교육, 영화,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 접목될 수 있는 딥러닝 알고리즘은 영상과 음성을 합성하고 그 감쪽 같은 결과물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열고 있는데요. 관련 기술을 고도화하는 작업, 그 노력들이 지금처럼 이어진다면 딥페이크의 순기능을 우리 생활 속에서 곧 체감할 수 있게 되겠죠.